나는 차가 있었으면 좋겠어라고 할 때 차가 없는 상황이죠. 현재 상황과 반대가 되기 때문에 I wish I have라든지 I wish I will 이렇게 쓰지 않고 거기에 있는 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꿔줘야만 바램의 내용이 된다는 거 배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
Oh, hey, there's no next time.
없어요, 없어요.
It's over.
Talking Booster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. 뭐 하신 거예요? 끝났습니다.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수고했고요. 우리 친구들 36강 동안 나닉 선생님이랑 니콜 선생님이랑 열심히 공부하고 리뷰했다면 실력이 한층 우 올라갔겠죠. Don't be too sad. 너무 슬퍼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 또 복습하고 또 복습해서 꼭 영어 실력 자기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.
I wish we would meet again someday.
그렇죠. 다음에 또 다시 만나기 바래요. 우리는 언제 어디선가 또 만나길 바라면서 마칠게요.
It's been a great time studying with you and you.
맞아요.
Everyone, good job.
Good job.
And it's been a great few episodes of Talking Booster!
Booster!